만난 지 두 달 만에 결혼을요?
<laughs> 나도 내가 미친 것 같아요. 가진 거 하나 없이 무슨 배짱인가 싶어요, 진짜. <laughs> 근데 처음 본 순간 딱 알겠더라고요. 이 여자랑 결혼하겠구나. 하, 삼십 분 만에 프로포즈했다가 제대로 키사대기 맞고, 아 진짜. <laughs> 진짜. 팀, 팀장님.
너무 영화 같은 로맨스라서요.
아, 금께 짝사랑하던 남자 결혼식을 못 한다고 가냐, 등신아.
못 보내. 죽어도 못 보내.
못 보내면 어쩔 것이여. 아무리 좋아도 이젠 너의 남잔디 속 차려야. 음메, 어떤 년은 삼십 분 만에 프로포즈를 받는디 넌 일 년을 알고 지내면서 혼자 속으로만 끙끙 댐시는 뜸만 들였냐. 어, 집에 가서 발 닦고 반성문이나 써 이년아.
지금 그게 위로냐?
아, 한 시간째 울고 자빠졌잖아. 나 집에 가서 해봐야 돼요. 신랑 입 대빨 나와 있다고.
가! 임자 있는 것도 다 가버려.
혼자 볼랑게 참 아깝다. 친구. 응. 오늘까지만 요라고 울어. 인자는 전화번호도 지워불고 연락 딱 끊어불어.
이면서 나쁜 놈아, 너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두고 볼 거야.
그려, 그놈이 나쁜 놈이여. 아주 음흉한 배신자여. 어째 그라고 결혼할 여자 있는 티를 안 내미시령 사람을 속이냐고.
속인 건 아니야. 물어본 적 없으니까 말을 안 했지.
속 없는 년. 끝까지 편들고 앉았네.
이명섭, 잘 가! 이 그지 같은 놈아! 너 나 버린 거 후회할 거야.
아직도 내가 이러고 있다. 내 친구.